그러면 지금 40분이니까 다시?
아니, 이번에는
안녕하십니까? <laughs> 파우치 대공개. <laughs>
진짜 웃겨.
내가 봄웜 라이트인데 이게 봄웜 라이트 뭐야?
봄웜라. 응.
<clears throat> 찰떡 색상이래.
찰떡 컬러래.
그래서 샀는데 왜 난 더 어두워지는가?
아니, 너 얼굴이 너무 흑빛이 됐어.
그치?
파우치 바꾸나요?
근데 천 파우치네. 얘도 빨아야 되잖아.
<laughs> 손빨래, 손빨래.
아이, 맞아. 이 정도 파우치가 없었어.
어, 10만 원 정도 써야.
이건 딱 이렇게, 어? 간단하게. 아, 나 마스카라 해야지. 아, 이거 진짜 좋다.
뭔데?
코스노리 아이라이너.
코스노리. 코스노리 유명하잖아.
그래? 난 처음 들어봤어.
아, 그래?
<laughs> 맛있다.
<laughs> 먹지 않았지만 먹은 것처럼.
맛있다.
내 생일 케이크.
향기로워.
<laughs> 딸기에 취한다. 진짜 웃겨. 아,
생일 축하해.
아, 진짜 웃겨. 아, 인간 눈사람이 돼가는 중. 와, 추워. 카메라 구도가 그것이 알고 싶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?
저는 피해자예요. 그 사람이 먼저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요.
두둥. 아니라니까, 두둥이라니까.
빠라바람빠. 아, 맞다, 씨.
야, 두둥이야.
난 역시 안 되나 봐.
오.
거울. 우와, 세상이 뿌였네.
점심에 뭐 먹었어?
된장찌개.
한식으로 먹었네?
얘 거의 죽겠는데 이제?
그니까 지금 말도 겨우 하는데?
비상동작 치고 있는데?
아, 배고파, 배고파.
뭐 먹고 싶어? 아웃백 어때?
어, 난 다 좋아. 수민이 먹고 싶은 거 먹어.
쌤 어딨지 그거?
나 포장 됐는데?
아니 그게 아니고 짠! 어때?
졸기네. 열.
우리 <laughs> 이것도 샀어.
연락 졸자. 멋지다, 멋져.
<laughs> 이것도 사고 너네 또 이거 쓰고.
당연하지, 우리 수민이 생일인데. 우리가 그거 쓰는 거야, 오늘은?
어 맞아.
이야.
그리고 야 촛불에 초에서 노래 나온대. 대박이지?
개쩐다.
멜로디 캔들이야. 무료.
야, 다이소에서 flex 했어.
어.
다이소에서 10,000원 썼다고?
<laughs> 여기다 끼우는 건가 봐. 여기.
아, 고구마 같이 오는 거겠지?
어?
귀여워. 초카와이.
<laughs> 야 뭐야 이거?
네. 메차 카와이. 노란 베개가 마음에 들지 않아.
노란 베개? <laughs> 노란색을 빼야지 뭐.
맞아, 노란색이 싫다는 것 같아.
알았어, 뺐어. 적극 수용합니다. 아, <laughs> 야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?
그래, 하영이가 보내주겠다.
<laughs>
우리 수민이 생일이니까 빠질 수 없지.
주인도 못 알아보네.
거기 있어.
여긴 없을 것 같아, 왠지. 이거 애플뮤직이지.
어, 안 돼, 그러지 마.
절규.
우울할 때 들으면 직방이라고.
이 노래가?
오케이.
그럼.
슈퍼그럼유.
모였다가 뒤로 빼기다.
뒤로 가? 알았어.
하나, 둘, 셋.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니야?
좋아, 좋아. 아니야, 좋아, 좋아.
괜찮네, 괜찮네, 괜찮네.
이런데? 아, 얘가 있구나.
여기가 낫지 않아?
여기?
아니야?
여기? 여기다 꽂자.
가운데는 좀.
딸기 근데 파묻힐 것 같지 않아? 힘이 없어서.
어어어.
오, 오,
<laughs> 됐어, 됐어.
그래, 귀엽.
저돌적이어라, 저돌적이어라.
찍어준
우와. 확실히 느낌이 좋아졌어.
열, 멋진데.
허리 아픔 주의. 디스크 걸리면 100원만 내주세요.
<laughs> 오케이.
맛있다.
올려도 돼요?
거의 스트립쇼. <laughs> 올려도 돼.
올려.
얼굴 안 나오니까.
어. 하지만 네.
우리 친구들은 다 한 거 알겠지?
당연하지. 근데 사실 이거 보는 사람 별로 없어.
100억 로또 병원 단골. 젊음 유지, 건강 100세.
어?
뭐라고?
다시.
100억 로또가 당첨돼.
어.
근데 맨날 병원에 가 있는 거야.
응.
근데 젊음 유지하고
중증이야?
혹시 중환자실 가야 돼?
병원에서 못 벗어나.
산소호흡기 껴야 돼?
그건 모르겠는데 병원에서 못 벗어나. 근데 그렇지.
그러니까 맨날 병원에 가야 된다는 거지.
매일같이 출근해야 되는 거야.
근데 100억이라는 거지.
응. 근데 젊음을 유지하는데 건강하고 100세야. 근데 돈은 없지.
난 돈 없이 산다, 건강하게.
건강하는 게 낫지, 그래도.
나
야, 300억 다 병원비로. <laughs> 100억 다 병원비로 쓸 바엔 건강한 게 낫다. 그렇게 아깝게 쓸 바엔.
월요일에 연차 쓰기, 금요일에 연차 쓰기.
금요일.
난 월요일.
맞아, 금요일.
금, 토, 일 쉬는 게 나아. 다음날 출근하면 월요일도 우울해.
난 그게 좋아. 이제 일요일 날 다른 애들은 아, 내일 출근하는데 이러지.
아.
난 내일 쉬지롱.
아, 나 싫어.
그걸 목요일날 할 수 있잖아. 무려 금요일부터.
여름에 선풍기 에어컨 없이 살기, 겨울에 보일러 전기장판 없이 살기.
그래도 아,
차라리 나는 전기장판 없이 살겠어, 보일러랑.
난
나도 에어컨은 있어야 돼.
어, 난 여름은 절대 못 참아.
넷플릭스 못 보게 하기, 인스타그램 못 보게 하기.
넷플릭스 못 보는 게 낫지.
넷플릭스 포기하면 되지.
응.
유튜브로 보면 되지.
<laughs> 맞아. 유튜브가 더 재밌어.